봄이 오면 심영주. 봄이 오면 꽃이 피고 나비가 팔랑팔랑 날개짓하며 사뿐사뿐 춤을 춘다. 봄의 따스한 햇살에 기쁨이 스며들고 행복이 녹아든다. 봄바람에 가슴 설레이고 봄의 왈츠에 기쁨으로 춤추고 사랑 가득 안고 봄을 노래한다. 봄은 모두를 가슴 설레이게 하고 봄은 우리의 가슴을 기쁨으로 일렁이게 하고 봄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행복으로 감싸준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